영탁이네.
안경? 어?
순대국밥 안 좋아하잖아. <laughs>
어. 진짜 오늘 땡겼어.
이거 다대기 넣어도 돼.
난 다대기 안 넣어.
그냥 먹어? 맛있어? 안 넣어도 돼?
아니, 넣어야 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 야, 어제 술을 안 먹었지만 해장되는 느낌. 어우. 다 먹었네, 집에. <laughs>
뭐라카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무거운 거 같잖아.
<laughs>
어, 네가 뛰어야지.
다친답니다. 감독이 다친답니다. <laughs> 예, 플러스 90.
몇 번 이거?
저 22번.
유원석 이래 있고.
아까 유원석이 저분이에요? 아씨. 100 몇 킬로?
이기고 올라가면 유원석이하고 오네.
그럼 누구야?
경찰 형님이 있는데요?
<laughs> 아니다.
그렇다 그렇다.
맨날 경험만 우리.
야, 니 하고자 하면 돼.
이겨야 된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이제 승희야, 이게 뭔데?
양말이 이거밖에 없었어요.
명수. 아, 명수 키 엄청 크죠?
명수 씨.
안경 한번 써주면 안 돼요? 안경 한번 써주면 안 돼요? 아.
아니야, 다시 걸어가요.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안경 어디서 사셨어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니네, 어이구, 같이 비추고 있네.
고기훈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장우 선수가 예, 역시
아우.
자, 안내 말씀드릴게요. 오늘 너무나 많은 분들이 와 차주님께서는 네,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자, 오늘 너무나 또 이렇게 성공적이고 북조하시다 보니까 전기 선수를 밀고 있어요.
시작됐습니다. 들배지기!
예, 위험하니까요.
홍산발을 맨 강정우 선수
다시 한번
이야,
들배지기로 먼저 한판 이겨
정호 화이팅!
5128님께서는
오,
예, 홍에 진출합니다.
정호 나이스!
장도연,
아, 정호 잘했어, 잘했어. 아.
다음 준비 최연석,
와.
홍사빠를 맨 이장우 선수, 홍사빠를 맨 돌려지기, 청사빠를 맨 박인혁 선수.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신명나는 무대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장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울진이 낳은 가수, 정말로 잘생긴, 일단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근데 제가 봤을 때도 예, 이런 박수로 그쵸? 올라오기 약간 찝찝한 듯한
시작됐습니다. 모금 당기기, 모금 안다리.
시킬지 모릅니다.
이겼는데 소감.
항상 웃으면서 또 박수 치면서 즐거운
아, 그래.
소감
이겼는데 소감.
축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마디.
괜찮으시죠?
솔직히 좀 쉬웠다 어려웠다.
다음 준비 황성현
네, 괜찮다 소리 질러! <laughs>
여기까지.
선수, 정진우 대 임명진 선수.
네. 계속해서 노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이 시작됐습니다.
예지대가 노래합니다.
빗장거리, 호밍거리, 밀어치기.
단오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올라가시기 전에 한마디 해주세요.
즐거우시죠? 이럴 때 박수를 크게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여러분들 뭐
오, 오케이. <laughs> 심호흡 하세요, 심호흡.
와. 심호흡했어.
딜발을 맨 유원석 선수가 한 판 이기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입니다.
노스가 우리 총무님 이 커피 내보면
바쁘기 때문에 제가 마치고 제가 입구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기 전에 한마디. <laughs>
자,
아까 떨어지면 바로 집에 간다더니.
신재영 이길 것 같아요.
황성현,
기대해요.
떨어지면 바로 집에 간다더니.
김성명 출전.
화이팅 화이팅!
그럼요. 자, 우리 첫 번째 그리고 화성무
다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주홍 청사빠, 홍만경
더 아름다운 세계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대 위로 올라오시고 계시네요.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청사빠를 맨 의무
자, 우리 편안하게 말씀 굉장히 잘 들리시죠, 여러분들? 그쵸? 예.
못해.
자, 여러분들 두 번째.
박영재 선수 승이 되겠습니다.
약간 딱 뒤졌는데 여기가 빡 걸렸어. 빡. 정말 스트레칭 해라 빨리. 이제 니밖에 없다.
홍삭발을 맨 홍만경 선수가 먼저 한 발. 잡치기 서공 선수
야, 방이야. 다 없더라.
시작되었습니다. 홍삭발을 맨 김민경 선수, 홍삭발을 맨 김민경 선수가
자, 앞에 계신 우리 울진 국민 여러분, 그리고 또 이곳을 찾아주시는 네, 또 모든 계속해서 어하동랑 사물놀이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야, 얼굴 너무 가까이 오는 거야, 이거. 아, 저 사람 그 찍어라. 저 강영재랑 저 그 뭐야.
여러분들의 큰 성원을 예, 또 선물을 잠시 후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번 울진문화원에서 신사민 교수님의 지도 아래 우리 지역 일반 주민들이 틈틈이 실력을 쌓아온 울진 한번 들어주세요.
힘이 탄탄해 빈다.
홍삭발을 맨 강영재 선수입니다. 예, 시작됐습니다. 들배지기, 밀어치기, 밭다리! 1대1 가운데 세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들배지기, 유원석 선수가 8강에 진출합니다. 됐습니다. 시작됐습니다. 들배지기, 홍석.
저희는 잠시 네, 쉬었다가 또 여러분들 식사도 한번 하시고
몇 살이야? 어? 1학년?
정리하고 있는데.
폴더 정리하고 있어? 뭐라?
네, 여기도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저거 맛있나?
아니, 안 먹었는데요.
<laughs> 약간 아쉬운 맛이네.
매번 오실 때마다 이렇게. 기태님 잘 마시겠습니다. <laughs>
오늘 데려온다고 해서 내가 일부러 디카페인을.
아, 감사합니다. 제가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디카페인이야.
아.
아, 이거.
여기에서 이겨서 4강에 진출하는 선수부터는
아니, 미안해. 내가 좀 소리 질러! 안 질러!
끝까지, 끝까지!
자, 갈게. 갑시다.
안다리
아!
네?
홍사빠르맨 강정우 선수
아, 이거 얹어주려고요. 오늘 내일도 힘듭니다. 일단은 걱정하지 말고.
연장 공격 1등으로 앞섭니다.
자, 여러분 식사도 맛있게 하셨으니까요.
넘어가고 있는데 세워준다니까.
이제 계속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9회 평해단오제 오늘 많은 분들과 함께 너무나 신명나게 즐기고 있어요.
혼날만 했다, 이거는.
모두 해서요. 자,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함께 주로 많이 하셨대요. 그리고 또 너무나 좋은 일도 많이 하세요. 요양원 봉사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또 멋진 음악을
아!
자, 오늘은 밴드는
홍사빠르맨 강정우 선수
정우
입니다.
아,
어떻게 왔습니까?
먼저 우리 국악전통이 이보견님께서 송가인 씨 노래 두 곡을
나이스 나이스. 역시 미래야 미래. 역시.
아, 저 얼굴 좀 털고, 얼굴 좀 털고.
들려주시고 하는데, 우리 송가인 씨 아시죠?
손승환 선수
자, 저기 카메라 들어온다, 카메라.
근데 송가인
긴장, 야, 막 긴장할 필요 없잖아.
네, 자,
그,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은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우리 국악적
야, 방금 전 경기 너무
손승환 선수 손 한번 들고
너무 예뻐요.
멋지게 이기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주시기 바랍니다.
정우야, 웃어.
단오제 씨름 화이팅!
아우, 좋다.
삽밤 했어요. <laughs>
네, 전석 첫 번째 8부
와.
너무 잘한다.
오, 와.
<laughs> 자, 우리 강릉의 첫 번째 곡이 바로 밤이슬이라는.
야.
들배지기.
아. 찍고 있어.
출발!
아.
아, 빅매치네 이거.
4강 선발 마지막 경기입니다.
빅매치. 빅매치.
유원석, 홍만경. 자, 이 경기 끝이 나면
와.
자, 박수로 또 선물이 이렇게 해야지요.
들어서
어.
들배지기에 이은 장치기로 연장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또 굉장히 또 멋진 또 팀이 되겠습니다. 우리 울진 음악 친구들이라는 팀인데요.
배터리 온다, 배터리 온다, 배터리 온다.
네, 또 이렇게 악기와
오금 당기기
와.
마이크와 네, 또 다양한 또 우리 울진 음악 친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시작됐습니다.
황 크게.
청사발을 맨 유원석 선수가 2대1로 역전하고
승희 화이팅. <laughs> 예?
승희야 보고 있다. 승희야 보고 있어.
뭐 부담이야.
승희 데뷔전부터 1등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데뷔전 어? 데뷔전.
그래.
왜?
다른 사람 너의 실력 아무도 몰라. 우리만 알고 있어.
선수 첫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아. <laughs>
자, 4강 선발 마지막 경기입니다.
오. 아.
홍사발을 맨 선수가 잡치기를 시도했지만 청사발을 맨 이지연 선수가 되치기로 먼저 홍사.
아니. <laughs> 누나 한 판 지는 거 찍어놨어요.
아, 너 빙시같이 저거 아, 나야 넘어가면서 나 놀랬다. 이거. 아, 그래, 한 번 졌다.
박제.
아니 근데.
나이가 나이인지라.
반갑습니다.
예.
연작을 하지 마. 우리 그 유튜버야.
아니 저 매번 봤어요 가서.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그럼요.
반갑습니다.
아니 저기
예, 영광입니다. <laughs> 예.
말벌 아저씨 스텝도 하는 것도 잘 봤고요.
그게 뭐야?
그 이렇게 가시는 거.
뭐지? 내 거 아닌 것 같은데?
유튜버 쇼츠인가 그 비슷한 거.
말벌 아저씨 아니고 제 와이프입니다.
약간 스텝이 말벌 아저씨 스텝이랑 비슷해가지고.
아, 그래요?
학교 선생님이야.
17대1로 나갔잖아요.
아, 그래요?
체육 선생님이야.
아,
17대1로 나가갖고
그게 뭐 17대 1은 뭔데?
장성훈 선수
현재 장사 애들이랑 17명이랑 해서 하는 건데
아, 그런 것도 있어?
아,
그 작가랑 나가는 조건이 그거였어.
두 번째 경기
몸무게,
체중 공개하지 않기로.
이정우
아,
우리는 100kg가 흔한데 걔는 100kg 상상도 못하는 체중이잖아.
아,
근데 거기에 훨씬 넘는 오버 체중이니까.
아, 잠깐만, 정우.
그래서
난이 주어집니다.
오른쪽! 다리! 다리!
안다리 안다리
아,
홍사발을 맨
어떻게 보십니까?
아까 안다리 들어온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 씨.
그니까요.
봐야 돼, 정우야. 다리 조심하고.
시작되었습니다.
야! 좋아!
밀어치기가 성공할 것인지 안다리가 성공할 것인지. 빗장거리.
아!
홍사발을
정우야, 너무 아깝다.
네. 아니, 왜 잡채겠는지 모르겠어요, 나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방어를 너무 잘했다. 자, 맞아.
아, 그냥 소리 질러. 존나 얄궂길래,
<laughs>
홍사발을 맨
아.
이분 인사 한번 해야 된가요? 이분 수고했다고.
아유, 뭐 힘이 좋아.
<laughs>
아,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요거 한번 빼주세요.
<laughs> 영화 한번 해주세요.
얄궂지만 않으면 좋은데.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들배지기
아,
장기전에 이은
아,
상사발을
어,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서는요, 제39회 평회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빗장다리
어,
계속해서 또 신명나는 공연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여러분들을
홍사. 자, 준결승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봐주시는 날씨가 너무나 좋습니다.
두 번째 이준희 유원석
자, 조금 뭐 다소 햇빛이 옵니다.
시작되었습니다.
자, 과연 어떤 팀일지, 네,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호미거리 밀어치기
잠시 소개 말씀드리자면요, 네, 색소폰 안 계실까요? 에? 형님 서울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우리 엄마가 서울 사람 다 됐어요.
들배지기 밀어치기.
형님, 내가 보니까 서울 쪽 아닌 것 같은데, 예, 얘기할 필요 없는데, 예.
장기전을 먼저 한 선수가 경고를 받게 됩니다.
남이공이 형님이 저기, 예, 저기 뭐야, 여기 계시고 형님도 왜 그러셨냐?
두 번째 경기 양현수 선수 대 예연정. 홍사발을 맨 선수는 예연정.
와,
요즘 멋진 분들은 그거 아시죠? 꼭이 끝나면 박수 치시고.
오, 와우!
홍사발을
정우야, 연정이 누나 잘하지?
네. 요즘은 나도 넘겨요. 저도 나도 넘겨.
<laughs> 정우야, 너도 못 이겨?
힘들어 죽겠어요.
선수 출전.
<laughs> 차라리 먼저 하지 말고 한번 흔들어봐. 저렇게, 그러니까 뭐, 네 손 빼는 거 할 수 있는 손 빼고 한번 저 다른 애들 계속 먼저 공격하는 거야. 그게 리스크가 좀 아, 혼난다, 혼난다. 여전히 너 혼난다.
아, 혼 좀 그만해 주세요. 아, 나 혼나는 게 더 무서워요, 지는 것보다.
<laughs> 뭐라고?
그만 좀 혼 좀 내라고요. 지는 것보다 저게 훨씬 더 무서워요.
그러니까 맞지?
응.
나도 한번 아까 지고 아파 죽겠는데 자꾸 뭐라 하길래.
어.
<laughs>
네, 아이고 좋네요. 보니까 또 우리 색소폰으로 진또배기를 연주해 주신.
경기를 갖게 됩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제39회 팽해 단오제
끝까지!
울진 US게요. 윷놀이는 내일 10시에 본선이 되고요.
청사파 엉덩이가 지면은 먼저 다 홍사파 성입니다.
네, 14시입니다. 내일 2시에 본선이 진행됩니다.
합의 판정 경기가 모두 끝이 나는데요.
3등과 4등은 많은 차이가 있다.
시상식을 갖게 됩니다.
할 수 있다.
자, 3, 4위전 결승전에 수고 선수,
정우 하고 싶은 거야. 정우야.
니 할 거 해.
자, 정우야, 물 한잔 먹고.
이정태 선수
그래.
야, 안 해도 후회야. 어? 니 할 거 해 그냥.
그래.
출전.
할 거야.
내 얘기했지. 돌면서 돌아야 된다. 돌면서 돌아. 얘기했다.
남자 90kg 이하, 90kg 이하 기력 향상 지원금 30만원, 지는 선수에게는 20만원이 주어집니다.
돌면서 돌아.
그래! 그래! 어, 좋아! 좋아!
니 오금 땡기고 하거든. 오금 잘 땡겨. 그러니까 니는 상대방은 작으니까 세워갖고 돌면서 또 돌면서 들어. 알았지?
맞지, 맞지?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해야 돼, 정우야.
너무 좋네요.
시작되었습니다.
네네.
야, 어디로 어디로?
끝까지, 끝까지!
어디로?
끝까지! 야!
청사팔맨 강정우 선수가 밀어치기.
아, 정우 좋아!
와, 요 빨리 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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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빨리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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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물 한잔 해, 물 한잔 해. 아, 정우 좋아, 좋아, 좋아.
야,
자, 계속해서 결승전
정우 좋아.
이제 사바 먹고, 야, 사바 먹어라 이제 필요 없다.
경기입니다.
어, 그래.
얘는 경기력 향상 지원금 100만원과 황소 트로피가 주어집니다. 지는 선수에게는 예,
어. 어.
1위에 입성합니다.
어. 후.
장성훈 선수는
<laughs> 아, 너무 좋아. <laughs> 아, 축하, 축하.
계속해서 90kg 이상급 결승전 경기입니다.
자, 5월 마지막 날 그리고 6월 첫날까지 네, 이틀간 이곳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 잡치기, 잡치기.
어.
경기 시간 29초입니다. 이 시간 5초.
좋습니다.
와.
예.
자, 갈까요?
경기 시간 59초입니다. 59초. 두 경기가 끝이 나는 대로 계속해서 시상식을 갖겠습니다. 1, 2, 3, 4위에 출전한 선수, 입상한 선수들은 잡치기, 뿌려치기,
어.
부별 1, 2, 3, 4위 선수는 경기가 끝이 나는 대로 씨름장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말씀드리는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한 곡 더 있나요?
여기에서 이기는 선수는 1위, 지는 선수는 2위에 입상하게 됩니다.
오라버니들
청사파를 맨 선수는 이현아, 홍사파를 맨 선수는 예연정 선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잡치기! 잡치기! 두 번째 경기입니다.
허리 말고
시작됐습니다.
찍어!
밀어치기! 잡치기! 밀어치기! 홍사파를 맨 예연정 선수.
화이팅 화이팅 연정이!
이 판에서 이기는 자는 씨름발전지원금 100만, 청사파를 맨 이현아 선수가 뿌려치기로
한 번만 어때요? 우승 소감은?
입상한
아, 지켜보고 있어요.
네.
선수들 경기장 위로
오늘 건 예선 탈락하고 다음 주 걸 잘해야 되는데.
아, 다음 주 대장사 나가세요.
예. 오늘 딱 예선 탈락하고 재물 바치고 다음 주 1등 해야 돼.
대장사에도. <laughs> 오케이, 다음 주 화이팅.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패배 여우.
이현아, 예연정 선수.
네? 아, 일단 올라가 있는데 못 갈 것 같아요.
저는 잠시 제가 지나가면 그냥 소리 질러주세요.
네. 네? 아, 그 약속이.
자, 여자부 선수 4위 이민아 선수. 이민아 선수에게 20만원의 경기력 향상지원금이 수여됩니다. 계속해서 3위 양현수 선수에게는 30만원의, 예연정 50만원의 지원금이 지원됩니다.
쓰고 계신다, 그쵸?
이현아 선수에게는 100만원의 경기력 향상지원금과 항소 트로피가,
오.
싶다 하시는 분,
예, 이정태 선수에게 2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놀이장에 참가를 하시는 제가 손짓하는
자, 계속해서 3등 강정우 선수에게 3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좌측 고맙겠습니다.
계속해서 2위입니다. 장성훈 선수에게 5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자, 1위 이잡 선수에게 100만원과 항소 트로피가,
정말 웃어.
자, 제가 손짓하고 있는 좌측 여러분들 기준으로는
정말 일로 한번 쳐다봐.
자, 4위 유원석 선수에게 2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빼고 다 내리세요. 갑니다. 하나, 둘,
3위 권혁규 선수에게 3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계속해서 2위 이준희 선수에게 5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1위 김민경 선수에게 100만원과 씨름왕 트로피가 함께 수여됩니다.
안 보여, 안 보여.
계좌번호 적어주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1, 2, 3, 4위 입상한 선수.
야,
돼지 똑바로 서라.
멋있다.
하나, 둘, 셋.
와, 200만원, 200만원. 끝이에요? <laughs>
이거 집에 챙겨갈 거예요.
저기 가야지, 왜.
네.
멋있네.
연정이 누나 많다 버린대요.
아, 그래? <laughs> 정호야, 계좌번호 없으면 형 계좌번호 적어도 되나? <laughs>
뒤에 갑바 키우나 왜?
다음번에 우리 꼭 파이팅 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반대 수박 주스 먹자.
알았어. 저 날 가볼게요. 예, 축하해요. 안녕. 주스 얼마예요?
수박 주스 6,000원이요.
6,000원이요?
네.
하나만 살까? 가져가야 돼.
갈게요.
고생했다.
안녕, 조심해 가. 3등.
<laughs> 축하한다. 빨리 가봐. 형님들 있을 거야, 아직. 일로 가. 우리, 일로 가. 마셔봐. 한 바퀴 빙 돌아가자.